안녕하세요. 인포니어입니다. 지난 6개월간 2020년형 BMW 520i 럭스 모델의 오너로서 운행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솔직후기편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으로 최적의 폰 거치대 찾기의 완결편입니다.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몇 주 전 제가 처음으로 기획했던 구독자 이벤트에서 당첨되신 구독자님이 자발적으로 올리신 후기를 제가 우연히 봤습니다. 그런데 거치대의 위치가 좀 특별해 보였습니다. 그래서 구독자님께 어디서 이런 거치대를 구입했는지 제가 여쭤봤습니다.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이 알려주신 링크를 따라가서 제가 똑같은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. 바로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요. 예, 겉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좀 투박해 보이고 이게 뭐야 막 그러실 텐데 실제로 이 차에 닿는 부분에는 다 이런 식으로 쿠션이 있는 패드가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에 장착했을 때 제가 걱정하는 기스가 날 확률은 거의 없었습니다. 자, 이게 무엇이냐면요. 제가 이제 최적의 핸드폰 위치를 찾아 헤매면서 개인적으로 아, 여기다 놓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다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. 어떻게 거치를 할 수 있을까. 그런데 역시 똑똑하신 분께서 이런 제품을 만들어 주셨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살짝 걸쳐 놓기만 하면 설치가 끝납니다. 그리고 맥도도 제품이라든지 다른 제품도 이게 거의 이 사이즈가 거의 스탠다드 사이즈이기 때문에 다 맞습니다. 그래서 맥도도 제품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딱 맞아서 이렇게 거치를 하면 되는데요. 이 제품의 그 유일한 제가 보기엔 단점은 이렇게 거치를 했을 때 이 날개 부분이 여기에 걸려 가지고요. 딱 거치를 하게 되면 이게 이제 화면이 운전사 쪽을 향하지가 않고 이렇게 조수석 쪽을 향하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문제점이 좀 있었습니다. 네, 저한테 이거를 권해주신 구독자님께서도 이 문제가 유일한 단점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날개가 조금만 밑으로 내려와도 이게 이렇게 제 쪽으로 돌릴 수가 있을 것 같은 거에 착안을 해가지고 이 제품을 개발하신 분께 연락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5 시리즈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저희를 위해서 제품을 조금만 수정해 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정말로 수정을 해주셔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이 구슬 같은 부분이 살짝 밑으로 제가 1cm 정도 내려달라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1cm 정도 내려가지고 이렇게 수정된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이 제품으로 이렇게 거치를 해보니까 정말 이 날개 부분이 여기 이제 안 닿죠? 그럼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장착된 모습이고요. 이 화면이 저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을 누르기에도 좋고, 여러 가지로 <laughs> 제가 생각하는 다시 업그레이드된 최적의 위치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상당히 마음에 드는 거는, 아무래도 핸드폰이 여기 있었을 때는 이 송풍구 날개에 거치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핸드폰을 눌렀을 때 약간 이렇게 그 핸드폰 스크린이 움직이는 걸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눌러야 되는 경향이 있었는데, 여기는 누르면 상당히 느낌이 solid합니다. 아주 장착이 견고하게 됐기 때문에 이런 화면을 눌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. 네. 그래서 송풍구에 있을 때랑은 터치감이 다르다. 확실히 더 이렇게 견고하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누르는 감도 훨씬 좋습니다.
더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체험해 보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50% 할인 쿠폰 증정 이벤트고요. 참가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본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. 간단히 FICS 거치대를 사용해 보고자 하는 이유를 적어서 inforneer@gmail.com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 10분을 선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의사항입니다. 본 제품은 5 시리즈, 6 시리즈 전용 거치대이고요. 당첨되신 분은 네이버 아이디를 알려주셔야 하고요. 제 요청으로 개선된 제품을 특별히 만들어주시는 거기 때문에 제작하고 배송하는데 대기가 좀 있을 수 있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